이제 하던 얘기를 마저 하겠습니다.
공식 지명 뒤에나 입장을 내겠다며 그동안 말을 아끼던 차원에서 본격적인 반격 한겨레
그 친구가 그래서 말을 막 걸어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사귀기로 했어요. 그 친구하고.
되었습니다.
뭐 지금 생각하면 뭐, 어?
네, 들려드릴게요. 기가지니 앱에서 지니 뮤직 아이디 연결을 해주세요.
조용. 이거.
민주당은 앞선 정순신 변호사 자녀의 학폭 사건보다 이번 사안이 더 심각하다고 방침이라.
<laughs> 그래가지고 사귀기로 했어요. 그럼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그 어린 애들이 첫사랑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 애가 사귀자고 하는데. 그런데 제 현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행자란 말이죠. 중이 돼야 될 사람인데. 여튼 그래서 뭐 사귀기로 해가지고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 친구가 이제 자기 집 전화번호 알려줘가지고 제가 그 있던 절에서 그 버스 다니는 그 작은 가게가 있고 거기 공중전화가 있었어요. 거기까지 내려오려면 한 최소 10분은 걸어 내려와야 됐어요. 산이니까. 그러면 그 전화 통화하려고 그 산길을 그냥 막, 가로등이 어딨어요, 산에. 컴컴한 그 산길을 그냥 달빛을 불빛 삼아서 막 걸어 내려와가지고 전화 통화하고 안 받네. 끊고 다시 올라와요. 산으로. 그러다 다음날 이제 그 다방에 딱 가면 거기 걔가 있고. 그냥 막연한 시절이었어요. 남녀 관계, 친구와 친구의 관계. 그때는 집이라는 가정, 집이라는 공간이 있고 거기가 전화가 있고 그러면은 오고 갈 수 있었지만 연락이. 그런데 저는 그런 거기서 한 발 또 뒤떨어진 곳에 있었잖아요. 절에서 행자가 스님 되려고 한 놈이 여자친구를 사귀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 몇 달을 사귀었어요. 되게 즐거웠죠. 이제 오후 절에서 생활 끝나고 이제 학원을 가요. 그럼 검정고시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딱 끝나면 친구를 만나요. 그래가지고 그 노을 다방 가든지 아니면 뭐 성심당 가든지 우리 세 명이 항상 같이 다녔어요. 나쁜 짓은 안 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사귀었어요.
손 잡아봤고 안아봤고 키스까지는 아니고 입맞춤을 해봤습니다. 지금도 그때 기억이 생생합니다. 여튼 그래서 그렇게 사귀다가 이제 사고가 터졌어요.
제한적으로 공개됩니다. 피해자 역시
여기서 한잔 해야죠.
공개 결정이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무슨 사고가 터졌냐면, 제가 지금은 뭐 건강해 보이고 있지만 어렸을 때 몸이 약했어요. 제 또래보다 키가 거의 10cm 이상 작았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키가 150도 안 됐어요. 왜 그랬냐면 못 먹었으니까. 어렸을 때 잘 먹었어야 되는데 3, 4년 동안 학대당하면서 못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몸에 병이 온 거였어요. 어느 날 제가 절에서 있다가 푹 쓰러졌어요. 푹 쓰러져가지고 그 상처가 여기인지 여기인지 아직도 있어요. 여기가 다 그냥 피부가 없어질 정도로 심하게 다쳤어요. 링겔 맞고 절에서 누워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난리가 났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도 내가 사귀는 사람, 좋아했던 사람이 갑자기 하루 이틀 3일 연락이 안 돼봐요. 그런데 그때는 하루 연락 안 되고 이틀 연락 안 되면, 아, 얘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나 마음에 안 드는구나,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연락할 방법도 없어요. 찾아오지 않는 이상은. 그런 시대였는데 3일 후에 이제 제가 정신 좀 차리고 몸도 아픈데 그 밑에까지 내려가서 공중전화 전화했는데 안 받네. 끊고 다시 올라가요. 또 다시 와가지고 전화해서 안 받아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런데 또 사고가 터졌어요. 뭐냐면 그 연지가, 그 친구가 <laughs> 제가 있는 절에 찾아왔어요. 찾아오면 안 되는데. 지금 생각해도, 지금 생각하면 마음이 되게 아프죠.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찾아왔겠습니까? 근데 찾아오면 안 됐는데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죠. 이제 절이 뒤집혔죠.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는 큰 스님이 만나고 뭐 음료수랑 과일 주고 잠깐 얘기해라 그래가지고 둘이 막 얘기하고 그랬는데, 제가 좀 따뜻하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미안해 연락 못해서 뭐 얘기하다, 근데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왜 왔냐 막 제가 그때 화낸 것 같아요.
아마 화를 냈을 거예요.
이자를 돌려막으면 6천만 원을
얘가 막 웽 울고 그러니까 이제 스님이 들어와가지고 왜 그래, 뭔 일이냐 막. 물론 스님은 다 하셨겠죠.
막대한 범죄 수익금으로 1,800만 원 아파트
다 하셨겠죠. 뭐 얘기하다가 이제 가게 저기 밑에까지 모셔다 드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친구랑 산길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버스 정류장까지 아무 말도 못하고 왔어요. 저는 그냥
가족과 친구, 지인의
화가 났었고 몸도 아팠고, 그 친구는 그냥 제가 보고 싶어서 그냥 온 거였는데
보내며 살해 위협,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범죄자로 전락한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애가 우니까 <laughs> 제가 미안해 미안해 계속 얘기한 게 기억나고, 그 친구는 그냥 울다가 이제 갈게 하고 버스를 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가고서 이제 헤어졌어요. 버스 가고 한 한 달 정도 지났나? 그 친구가 또 찾아왔어요. 그날은 그러니까 뭐 안으로 대놓고 들어온 게 아니고 전화를 몇 번 했나 보더라고. 전화가 띠니끼니 울리게 받는 사람이 없길래 제가 딱 받았어요. 여보세요? 무슨 무슨 저기입니다. 그랬 어?
한 자치단체장은
어? 야, 현지야. 그랬더니 통화가 딱 된 거예요. 한 달 만에. 너 어디냐? 그랬더니 밑에 왔다는 거예요. 저 깜짝 놀라죠. 이게 또 오면 안 되는데. 그래갖고 야, 너 오지 말고 거기 있어. 그래가지고 끊고서 막 뛰어내려가지고 또
태안군이 반대했습니다.
그냥 막 붕붕 날라서 갔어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laughs> 너무 요즘의 시선에서 보면은 안 돼요. 그 시절에는 그 시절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저는 뭐 그냥 아무 그냥 평범하게 살 수가 없는 생활이었잖아요. 절에서 스님이 돼야 될 사람인데 막 뛰어내려갔어요. 얘가 왜 왔지? 보고는 나도 싶은데, 아, 큰 스님이 알면 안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을 뛰어내려갔어요. 제가 조금 그 생각의 여유가 있었으면, 지금 같았으면 잘 지냈니, 뭐 나도 보고 싶었다, 저저 얘기했겠죠. 근데 그때는 야, 여기 왜 왔어? 여기까지 막 매정하게 얘기했죠. 아, 걔가 또 막 울더라고. 또 보고 싶어 왔다. 연락도 안 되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죠. 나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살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없어. 나도 네가 보고 싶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나 절 이제 나올 거야.
그런데 나는 대전에 내가 뭐 연고도 없고 살 데가 없어서 난 서울로 간다. 하지만 내가 나중에 널 꼭 찾아올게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제가 그때 일 이후로 이제 완전히 삐뚤어진 거였죠. 그리고 막 걔가 그러면 안 돼 오빠 하는 얘기를 하다가 이제 뭐 어떻게 해요? 헤어질 시간이 또 된 거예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 이후로 그 아이의 얼굴을 못 봤어요. 근데 전화 통화는 한 두 번 했었어요. 제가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그 집에서도 안 바꿔주죠. 그러다가 어떻게 통화를 해가지고 나 절에서 나왔어 이제. 이제 나 우리 마음대로 만날 수 있어. 그런 게 걔는 이제 나 지금 뭐 어디 와 있어 뭐래가지고 못 만나고, 또 마지막으로 통화한 날 오빠 우리 언제 만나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는 또 제가 무슨 일이 있어서 거기에 못 나갔어요. 왜냐면 절에서 나와서 그 어린애가 막 사회생활 하는데 그렇게 그 친구랑 그냥 헤어졌어요. 제 인생에서 진짜 가장 기억에 남는 여자, 행복했던 시간이에요.
그때 기억이 생생납니다.
자, 전에 그 첫사랑 이야기 이어서
여튼 그래서 그렇게 사귀다가 이제 사고가 터졌어요.
지금 해야 되는데, 왜냐면 그때 이걸 찍다가 이게 술을 내가 너무 막 먹다 보니까 훅 취하더라고요.
딱 몸이 한 잔 해가지고.
그래서 좀 찍다가 말았어요. 일단 뭐라고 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고 나서 이제 통닭을 뜯으면서 마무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무슨 사고가 터졌냐면, 제가 지금은 뭐 건강이 별로 좋지만 어렸을 때 몸이 약했어요. 그 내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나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 시대였는데 3일 후에 이제 제가 정신 좀 차리고 이래가지고 그 제 친구한테 이제 어떻게 연락을 해가지고
짠! 오늘은 소맥을 할 겁니다.
걔 어떻게 지내냐 뭐 이렇게 물어봤죠.
왜냐면 술을 마셔야지 이게 저는 술술술술 나와요.
그랬는데 그 친구하고도 연락 어렸잖아.
짠.
무슨 사랑이 뭔지도 모를 막 그런 나이인데 좋아가지고 왜 그래, 뭔 일이냐면, 물론 스님은 다 하셨겠죠. 아셨겠죠.
가슴이 아픕니다.
뭐 얘기하다 이제 가게 저기 밑에까지 모셔다 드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친구랑 산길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밑에까지 왔어요.
건배!
버스 정류장 거기 타고 왔어요.
아우, 아유,
별로 그냥 화가 났었고 몸도 아팠고 막 뜨거운 여름만 되면 그 친구가 생각이 나요. 여름만 되면.
자, 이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그때 이제 그렇게 제 첫사랑과 헤어지게 됐고, 뭐 저는 절에서 나왔고, 그럼 제가 뭘 할 수가 있었을까요? 대전에서. 연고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유일하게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제 친구 순보하고 그때 대전 노을다방에서 알게 된 친구들밖에 없었어요. 대전에서는. 그냥 앞뒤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저는 나왔죠. 네, 진짜. 그래서 이제 그때 뭘 했냐면, 노을다방에서 알게 된 친구들이 막 많았어요, 되게. 뭐 대전상고 애들, 대신고 애들, 충남상고, 북대전상고, 또 대전고등학교인가? 그 노을다방이란 곳이 많은 애들이 왔었거든요. 다 섞여서 친하게 지냈었어요. 그 노을다방이란 곳에. 그 중에 저는 이제 그 순보랑 친한 애들하고 친하게 지냈고, 그 중에 이제 북대전 상고, 우리들끼리는 북상 애들이라 그래요. 북상 애들하고 친하게 지냈어요. 걔네들의 그 87학번, 68년생이었어요. 몇 명 있어요, 되게. 그런데 그 중에 저랑 가장 친했던 친구가 상민이었어요. 상민이라는 애. 이 상민이는 누구냐면, 그 제가 전에 영상 보면 그 인신매매 당한 그 친구의 여자 친구들을 찾으러 갈 때 저랑 같이 갔던 친구예요. 그 영상은 이제 링크를 제가 해놓을 거예요. 그 친구하고 막 거의 뭐 매일 같이 다녔어요. 잠은 그 친구 집에서도 자고, 걔 친구네 집에서 자고, 뭐 자취방에서도 자고, 그리고 뭐 블랙박스 놀러 가고, 뭐 코파카바나 놀러 가고, 뭐 아르바이트 그때 술집에서 서빙을 했었어요. 그래서 서빙하고 끝나면 친구들 만나가지고 뭐 술 먹고 뭐 뻔하죠. 클럽 놀러 가고, 또 돈 좀 모으면 막 서울도 가고 저 전주도 가고. 서울 가면 그때 그 명동에 그 인신매매 그 영상에 나오는 그 여자애들의 남친 놈이 있어요. <laughs> 그 놈이 서울에 나중에 가서 명동에서 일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걔 만나러 가서 셋이서 막 클럽 놀러 다니고, 그때 당시에 87년도에 마이하우스 명동에 그 블랙박스, 그리고 영동에 가면은 영동 ABC, 뭐 강남역은 뭐 클럽 엄청 많고, 저쪽 영등포 가면 뭐 영동 ABC, 영동 1, 2, 3 뭐 많죠. 그러다가 대전에 다시 와서 이제 그 상민이랑 지내다가 어느 날 그 코파카바나에 갔다가 여자애 두 명을 알게 됐는데 <clears throat> 이 아이들이 전주에서 온 아이들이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뭐 썸칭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순수하게 친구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친해져가지고 밥 먹고 술 먹고 뭐 지내다가 다음날 또 보고 이제 얘네들이 다시 전주로 간다고 가고, 또 나중에 연락이 돼서 우리가 전주로도 놀러 가고 뭐 그렇게 지냈었어요. 전혀 무슨 어떤 성적인 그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친구로. 그럼 되게 순진했어요. 진짜로 우리는. 그렇게 지내다가 88년도 2월이 됐는데 그 전주 친구들이 놀러와라 연락이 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상민이하고 야 같이 가자 그랬는데 이 친구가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전주로 온 거예요. 2월 달에. 전주에는 제 누나도 있고 하니까 여동생도 그때 전주에 있었어요. 제 여동생이 72년 쥐띠인데 전주의 한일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전주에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전주에 와서 걔네들하고 만나고, 어느 날 이 친구가 내 친한 오빠 만나기로 했는데 같이 가려고 같이 갔어요. 그때 만난 형이 민호라는 형이 있어요. 민호. 근데 그 형 집이 주유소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형의 후배가 있는데 이름이 덕성이에요. 덕성이. 어떻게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 또 세 명이 친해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젊음이 좋은 게 뭐냐면 서로 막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경계심 뭐 막 이런 좀 공격적인 생각이 없으면 너무 쉽게 친해지는 거죠. 또 저는 예전에는 어리게 보이고 좀 서글서글했거든요, 인상이. 그러니까 금방 친해져가지고 <laughs> 또 셋이 같이 다닌 거예요, 전주를. 며칠 동안. 그 형이 자기 집에서 자고 뭐 술 먹고 밥 먹고 그러다가 2월 27일 친구가 덕성이가 야, 내일 나 전주 비스트로란 클럽에 아는 DJ 후배가 있어서 거기 만나러 갈 건데 같이 갈래? 그래갖고 같이 갔어요. 그리고 같이 가가지고 비스트로라는 클럽 가가지고 그 후배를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놀다가 그 후배 동생 놈이 나한테 형은 음악다방에서도 일해봤고 음악도 많이 하니까 클럽 DJ 한번 안 해보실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내가 해도 돼? 그랬더니 예, 오세요. 지금 DJ를 구하고 있대요. 그 다음날 88년 2월 28일 2월의 마지막 날 거기 가서 메인 DJ 형을 만났어요. 그 형이 토마스 민이에요. 토마스 민 이 형이 서울 DJ인데 이제 잠깐 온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재밌는 게 제가 블랙박스 놀러 갔다 그랬잖아요. 그 블랙박스 명동 마이하우스도 일했었고 또 영동 ABC도 일했던 형이에요. 이 토마스 형이. 영동 ABC는 그 사장님이 제 형의 아버님이세요. 선배 형의 아버님. 그 인연이 그렇게 돼가지고 딱 얘기를 했는데 내일부터 나와. 너 DJ 해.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로 아니 그 다음날 3월 1일 날 제가 클럽 DJ가 된 겁니다.
우박으로 100가 넘는 농작물들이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금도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막 뜨거운 여름만 되면 그 친구가 생각이 나요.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와 무관으로 전북과 충북 정부와 관련 기관들은 우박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경기도 피해 작물 제거 등 긴급 복구에 나섰습니다.
여름만 되면 기도합니다. 잘 살길 바란다고. 연지야, 내가 미안했다. 그때 너무 어렸잖니.
국토교통부와 관련 지자체가 김포 골드라인 지하철 출퇴근길 혼잡도를 줄이기 위해 대책을 내놓은 지 이제 한 달이 넘었습니다.
나도. 그리고 대전의 친구들아, 그리고 순보야, 보고 싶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다시 현장을 찾아 점검에 나섰는데 시내버스 운행이 늘면서 승객들의 숨통이 다소 트이긴 했.